아띠들, 오늘은 DANI가 동물의 숲에 놀러왔다니. 이 안에 사랑스러운 동물들이 가득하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동물들이 있을까? 궁금하다니. 아, 맞다. 오늘은 DANI에게 특명도 내려졌다니. 바로 동물들 먹이주기. <laughs> 귀여운 동물들을 빨리 만나러 가볼까? 그럼 지금부터 DANI를 따라와. Follow DANI. 어? 첫 번째 동물이다. 우와, 저 친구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귀여운 미어캣. 미어캣인 것 같아. 몸집이 마치 다람쥐처럼 귀여운데? 안녕, 미어캣들아. 미어캣은 항상 이렇게 경계를 선다고. DANI가 미어캣에게 먹이를 줘볼게. 가자. 냠냠냠냠. 응? 와, 먹는다. 엄청 귀여워. 배 많이 고팠구나. 쭉. 맛있게 먹어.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 한다고. 응? 짠. 그럼 DANI는 다른 동물 친구들 먹이 주러 갈게. 안녕. <laughs> 어? 다음 동물 친구다. 일로 와봐. 우와, <laughs> 프레리도그다. 안녕, 프레리도그. 어? 배가 고픈가 봐. 짚을 먹고 있어. 그것만 먹으면 배가 아플 텐데. 아띠들, 프레리도그는 설치류야. 짖는 목소리가 강아지 같아서 프레리 도그란 이름이 붙었대. DANI가 먹이 가지고 왔어. 짜잔, 우리 밥 먹을까? 자, 일로 와. 여기 있다. <laughs> 야, 냠냠냠냠냠냠냠냠. 프레리도그 먹이는 이렇게 콩알같이 생겼어. 냠냠냠냠. 오구오구오구, 엄청 잘 먹는다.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은 토끼를 닮았어. 귀여운 프레리도그 먹이주기도 성공. 안녕. 또 만나. 저기 귀여운 동물 친구가 낮잠을 자고 있는 것 같아. 사막여우는 배가 안 고픈가? 아무래도 쿨쿨 자느라고 배는 안 고픈 것 같은데? 이번엔 당근! 이 당근 먹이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야! <laughs> 귀여운 라쿤이야. 라쿤들아, 다녀왔어. 맘마 먹을 시간이다. 자, 야! 응? 야? 얼른아, 얼른아. <laughs> 늦었다. 에이, 여기 있지롱. 발바닥으로 숨기고 있는 거 봐. 여기도 있다, 여기, 여기. <laughs> 맛있게 잘 먹었지? 냠냠. 안녕. <laughs> 이번에는 동화 속 주인공 토끼와 거북이. 신선한 야채를 좋아하겠지?
얘들아, 다녀왔어. 거북아, 거북아. 자, 입 크게 벌려. 아. 우와, 거북이 입 진짜 크다. 토끼도 왔네? 우리 토끼도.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. 암냠냠. 아, 미안, 미안. 놓쳤다. 맛있나봐. 거북이가 하나 더 먹고 싶은 것 같은데? 입을 줘. 아. <laughs> 나무는 안 돼. 토끼도 여기 또, 여기 또. 만나서 반가웠어. 수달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데, 얘들아, 진정해. DANI가 맛있는 오이 가지고 왔어. 얌. <laughs> 진짜 귀엽다. <laughs> 오, 두 손으로 얌얌얌얌얌얌 이렇게 먹는데? 자, 하나 더. 이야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암냠냠냠냠 이렇게 먹네. 손도 엄청 길다. <laughs> 안녕, 수달. 수달은 이렇게 작은 발톱을 이용해서 먹이를 먹는데. 이번 동물 친구는 바로 여우. 여기엔 붉은 여우와 은여우가 있대. 여우가 좋아하는 청포도를 준비했지롱. 우와, 여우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야. 과연 DANI가 잘할 수 있을까? 안녕, 얘들아. 우후. 아띠들, 아! <laughs> 얘네 이렇게 <laughs> 친화력이 좋다고? 아띠들, 여우들은 강아지들 친척이어서 이렇게 <laughs> 친화력이 엄청 좋대. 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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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자, 아, 냥냥냥냥. 와, 진짜 잘 먹는데? 얘들아, DANI가 준비한 거 다 먹었네. 다음에 더 많이 준비해올게. 귀여워. DANI는 이제 가봐야 돼. 안녕. 이번엔 어떤 동물 친구지? 와, 엄청 귀여운 친구들이야. 일로 와봐. 바로 귀여운 기니피그들. 냠냠냠냠냠냠냠냠. 여기다 놔줘야지. 자, 맛있는 맘마 먹을 시간이야, 얘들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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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DANI가 무서운가 봐. 기니피그 먹이 주기도 성공. 안녕. 아띠들, 여기 봐. 엄청 아름다워. 이 숲속에는 또 어떤 동물이 살고 있을까? DANI가 준비한 먹이를 먹을 주인공은 바로바로 따라와. 여기 봐봐. <laughs> 예쁜 새들이 모여있네. 냠냠냠. 아!
아, 얘들아 안녕. <laughs> 와, <laughs> 너무 예쁘게 생겼다. 얘들아, 냠냠냠냠 맛있게 먹어. 오야! <laughs> 한 번 더 줘볼까? 얘들아, 맛있는 음식이다. 야! 오, 우와. 여기 봐봐. 새들이 배가 많이 고팠나 봐. 우와. <laughs> 간지러워. 야, 하나, 둘, 셋. 아띠들, 이번에는 협곡이야. 이 협곡에도 아주 귀여운 동물 친구가 있다는데 과연 누굴까? 따라와. 자, 배를 타고 슝. 자, 출발한다. 출발! 우와! 우와! <laughs> 동물 친구들아, 기다려라. DANI가 간다. 동물 친구들이 어딨지? 기다려 얘들아, DANI가 금방 갈게. 이번에는 또 어떤 친구가 있는지 한번 가볼까? 우와! 안녕. 이 친구는 카피바라잖아. 반가워, 카피바라. 오, 아띠들 몸집이 엄청 커. 카피바라를 만나러 한번 들어가 볼까? 다니야, DANI 왔다. 안녕. 놀라지 마. <laughs> 점심 먹을 시간이거든. 자, 냠냠냠냠냠냠냠냠. 먹어봐, DANI. 와, 다니가 내가 준 걸 먹었어. <laughs> 콧구멍을 벌렁벌렁 하면서. 자. <laughs> 와, 진짜 귀엽게 생겼다, 너. <laughs> 맛있지? 냠냠냠냠. 속눈썹도 엄청 길어. 우와. 야호. 카피바라도 먹이주기 성공. 이번엔 포코투칸에게 먹이주기. 포코투칸은 바나나 새라고도 불린대. 얘들아, DANI가 먹이 가지고 왔어. 발견한 것 같아. 자, 안녕, 포코투칸. 몸을 옆으로 이렇게 젖혀서 얌얌얌얌. 긴 부리로 엄청 잘 먹는다. 다 먹었다. 자, 이제 날아가. 이야! <laughs> 오늘 DANI 동물들에게 먹이주기 대성공! <laughs> 다음엔 또 어디를 갈까? Follow DANI.